자, 천구백육십이 년 냉전의 극치. 나는 소련의 의장이다. 야, 나 성공했네. 기술, 근데 기술적인 오류로 인해 오십 메가톤급 핵탄두가 지금 뉴욕시로 향하고 있다. 이머전시. 야, 뽀삐뽀삐거든요 지금. 어, 소련 항공의 획기적인 발전 덕에 군사 고문관은 탄두가 떨어지는데 십 분밖에 안 걸린다. 야, 야, 십 분 남았다. 이머전시. 야, 잠깐만, 진짜 대머전시다 이거는. 자, 내가 이거 핵폭탄을 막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마지막 희망은 미사일을 요격하도록 하는 것이다. 야, 대통령. 야, 대통령 빨리 받아라. 지금 핵 떨어진다. 어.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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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전화번호 뭔데? 야, 저, 야, 뭐 시간은 째깍째깍 가고 있는디? 전, 전화. 전화, 전화 공일공? 아, 아니야.
안녕하세요.
어, 어, 깜짝이야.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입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겁나 늦게 받네 진짜.
긴급한 상황이 있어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원하신다면 일 번.
기, 긴급해. 일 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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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아, delay.
대통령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인증 코드가 필요하겠습니다.
인증 코드가 뭐야 또.
식별 코드 여섯 자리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여섯, 여섯 자리? 야, 여섯 자리 알려준 줄. 일, 이, 삼, 사, 오, 육.
입력하신 코드는 올바른 코드가 아닙니다.
일, 아니야? 아, 아니면 어쩌, 어쩌, 어떻게, 어떻게.
다시 시도하려면 일 번, 상위 메뉴로 돌아가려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일 번 아니고 이 번, 이 번, 이 번. 야, delay 겁나 오지네 진짜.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입니다.
알았어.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긴급한 상황이 있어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원하신다면 일 번, 문제가 덜 급하며 상담원과 연결을 원하신다면 이 번, 기타 문의는 삼 번을 눌러주세요.
아! 아, 사람 상, 상담원? 야, 잠깐만, 상담원은 에바지. 기타문이 삼 번.
백악관과의 무역협정 갱신을 생각하시고 계신다면 일 번, 우리의 원자 핵 프로그램과 관련된 내용은 이 번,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인증 코드를 새로 신청하시거나 인증 코드를 찾으시는 거라면 삼 번을 눌러주세요.
뭐? 원자 어? 야, 야, 인증코드부터 찾아야겠다 이거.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인증 코드를 신청하시려면 일 번, 인증 코드를 되찾으시는 것이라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알았어. 일 번. 일 번이야. 이거 끝까지 들어야 돼. 얘네들 말 바꾸거든 지금 보니까.
새로운 인증 코드를 신청하시기 전에 귀하께서 하급 관리자인지 상급 관리자인지 확인해야겠습니다.
그래. 그걸 왜 확인해?
하급 관리라면 일 번, 상급 관리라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야, 나 상급이냐 하급이냐? 일단, 일단 상급.
귀하의 직무는 어떻게 됩니까?
나, 나?
국방수장이시다면 일 번, 국제관계 책임자이시다면 이 번, 국가의 대통령, 왕 또는 의장이시다면 삼 번을 눌러주세요.
나 소련 의장. 나, 나 의장! 나 소련 의장. 삼 번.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회선 인증 코드를 부여하기 전에 로봇이 아님을 확인해야겠습니다.
그래. 로, 로봇이 왜 전화를 해?
다음 코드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에, 다, 다, 다음 코드가 뭔데?
일, 사, 육, 이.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인증 코드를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사육이. 자, 알았어, 알았어, 빨리.
귀하의 코드는 사, 사, 오, 칠, 팔, 삼입니다. 나중에 코드를 되찾으시고 싶다면 확인키를 사용하십시오.
사사오칠팔삼? 사사오칠팔삼?
확인키는 일, 삼, 삼입니다. 상위 메뉴로 돌아가시려면 영 번을 눌러주세요.
뭐야? 일삼삼? 일삼삼? 어, 잠깐만. 야, 나 헷갈린다. 잠깐만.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인증 코드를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오칠팔삼이었나? 야,
귀하의 코드는 사, 사, 오, 칠, 팔, 삼입니다.
아니,
나중에 코드를 되찾으시고 싶다면 확인키를 사용하십시오. 확인키는 일, 삼, 삼입니다.
알았어.
상위 메뉴로 돌아가시려면 영 번을 눌러주세요.
영 번, 영 번. 아니, 근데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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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팔, 삼 왜 이러는 거야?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입니다.
오를 왜 이렇게 길게 하지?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자, 이제 확인 코드
긴급한 상황이 있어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원하신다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뒤졌다. 사, 사, 오, 오, 칠, 팔, 삼.
대통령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인증 코드가 필요하겠습니다.
사, 사, 오, 오, 칠, 팔, 삼.
식별 코드 여섯 자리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사, 사, 오, 오, 칠, 팔, 삼.
인증 코드를 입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정확했어.
반갑습니다. 랭코프 의장님, 대통령과 연결해 드리는 동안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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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지금 조선시대인가, 지금? 아니, 지금 이십일 세기에 지금 이게 뭐야? 아니, 이 천구백구십 년대에 나올 것 같은 이 컬러링은 뭐지? 야, 잠깐만. 겁나 늦게 봤네, 진짜. 이거 직통전화 맞냐?
죄송합니다만 대통령이 지금 자리에 안 계십니다.
아!
통화를 예약하시려면 일 번, 기다림이 불가능한 비상사태가 있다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부재중? 예약? 비상사태. 비상사태 삐뽀삐뽀 이 자식아. 십 분 오 분 남았어.
알겠습니다. 상황이 해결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 전력을 다 하는데.
우선 상황의 성격을 알려주십시오.
야, 지금 핵 쐈다고.
경제적인 비상사태라면 일 번, 핵전쟁 관련 비상사태라면 이 번을 눌러.
핵 쐈다고. 이 번.
귀하께서 핵전쟁과 관련된 비상사태를 겪고 계시군요.
야, 그래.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알았어, 빨리.
우선 문제 상황의 범위를 알려주십시오.
그걸
귀하의 비상사태가 미국을 위험에 빠뜨리면 일 번, 그렇지 않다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미국 지금 위험해. 사람들이 목숨이.
미국 영토를 위협하는 핵 관련 비상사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니,
만약 실수로 미국을 향해 미사일을 발사하였고 요격하는 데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일 번, 그렇지 않은 경우 상위 메뉴로 돌아가시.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야야야, 시간 없다, 시간 없다. 빨리빨리 하자.
이 메뉴로 특별 요격 군사 임무를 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임무 수행을 위해서는 탄도미사일의 종류와 일치하는 군사특별 권한 코드가 필요합니다.
아, 뭐라는 거야? 이건 또 뭐야?
코드를 입력할 준비가 되셨으면 일 번, 그렇지 않다면 이 번을 눌러 상위 메뉴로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게 뭐야? 야, 야. 아니, 군사 코드가 뭐야? 일 번.
요격 임무를 수행하려면 군사특별 권한 코드 네 자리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야, 내 자리 뭐야? 아, 이건 또 어디서 알아, 알아야 돼? 일, 이, 삼, 사.
입력하신 코드는 군사특별 권한 코드가 아니거나 비하께서 이 임무를 명할 권한이 없습니다.
하하하하하.
잘못된 코드를 입력하지 않으셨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빡치네 진짜. 야, 이거 어떡하냐?
다시 시도하려면 일 번 상위 메뉴로 돌아...
일 번, 사, 일단 상위 메뉴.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회선입니다.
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개빡치네. 야, 잠깐만.
긴급한 상황이 있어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원하신다면 일 번, 문제가 덜 급하며 상담원과 연결을 원하신다면 이 번, 기타 문의는 삼 번을.
야, 야, 군사코드. 야, 기타문의 삼 번. 아니, 군사코드 어디서 알아?
백악관과의 무역협정 갱신을 생각하시고 계신다면 일 번, 우리의 원자 핵 프로그램과 관련된 내용은 이 번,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인증 코드를 새로.
야, 이 번. 야, 군사 빨리 이거 비밀번호.
미국은 첨단 핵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전쟁 예방에 있어 핵무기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는 일 번, 핵전쟁에 관련해서 미국이 사용할 수 있는 무기 종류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 번을 눌러주세요.
어쩌라고. 아니, 지금 이거 뭐야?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에라 모르겠다.
알아보시려는 무기의 종류를 선택해주세요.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같은 공격용 무기는 일 번, 요격기와 같은 방어용 무기는 이 번을 눌러주세요.
그래, 그래. 어, 잠깐만. 야, 이 번, 이 번, 이 번.
방어용 무기 중에서는 비행 중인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제트 전투기 등이 있습니다.
어, 그래.
혹시 알고 계셨나요?
몰라, 몰라.
이 메뉴를 통해 핵미사일 요격과 같은 긴급 군사작전을 명할 수 있습니다. 작전 명령을 내리기 위해서는 군사특별권한 코드가 필요합니다. 코드 두 자리는 미사일의 속도에 해당되며 마지막 두 자리는 최적화 요격 방식에 해당됩니다. 속도에 대해 더 알아보시려면 일 번 요격 방식의 종류에 대해 알아...
일 번. 야, 시간 없다.
저속 탄도미사일이라면 일 번, 몇 분 안에 수천 마일을 갈 수 있는 초고속 미사일이라면 이 번을 누르...
이 번.
고속 탄도미사일과 관련된 군사특별권한 코드의 첫 두 자리는 사, 영입니다.
사영. 야, 뒤에 거.
요격 방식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시려면 일 번, 상위 메뉴로 돌아가시려면 이 번을 누...
뒤에 거 뭐야? 야, 사영으로 시작한다. 군사코드.
안녕하세요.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회선.
아, 개빡쳐.
백악관과의 무역 협정 갱신을 생각하시고 계신다면 일 번 우리의 원자 핵 프로그램과 관련된 내용은 이 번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야, 이거 뒤에 거 두 자리 다시 알아낸 다음에.
미국은 첨단 핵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전쟁 예방에 있어 핵무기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는 일 번 핵전쟁에 관련해서 미국이 사용할 수 있는 무기 종류에 대해 알아, 알아보시려는 무기의 종류를 선택해주세요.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같은 공격용 무기는 일 번, 요격기와 같은 방어용 무기는 방어용 무기 중에서는 비행 중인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제트 전투기 등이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이 메뉴를 통해 핵미사일 요격과 같은 긴급 군사작전을 명할 수 있습니다.
아,
작전 명령을 내리기 위해서는 군사특별권한 코드가 필요합니다. 코드 두 자리는 미사일의 속도에 해당되며 마지막 두 자리는 최적한 요격 방식에 해당됩니다. 속도에 대해 더 알아보시려면 일 번 요격 방식.
야, 요격 방식 빨리 코드 두 자리 알아내고 다시 해야 된다 이거.
북반구에서 발사된 탄도미사일은 X형 요격 방식이 요구됩니다. 이 요격 방식에 대해 더 알아보기 위해서는 일 번
일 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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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드 두 자리 알려줘.
X형 탄도 요격 방법들과 관련된 군사특별권한 코드의 마지막 두 자리는 팔, 일입니다.
팔일 사공팔일.
탄도 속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시고 싶다면 일 번 선
오케이, 사공팔일. 야씨, 일 번! 오 초 남았다.
저속 탄도미사일이라면 일 번 몇 분 안에 천 마일을
아! 전쟁 났다. 아! 뉴욕시가 무너졌습니다. 야, 잠깐만. 내가 느린 게 아니고, 아, 개빡치네. 야. 야, 십 분? 이번에는, 야, 그 사사오칠팔삼이었고, 그 군사 비밀번호가 사공팔일이었거든? 알았어, 전화 빨리 하자. 개빡치니까. 어, 무슨 이거 스팸 전화도 아니고. 일단 일 번. 시작하면 일 번이었어. 일 번. 아, 전화 좀 그만. 아니, 무슨 전화를 하루 종일 받나. 야, 지금 핵전쟁 난다.
안녕하세요.
핵전쟁.
미국 워싱턴 모스크바 직통 회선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대통령과 연결하기 위해서는 인증 코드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식별 코드 여섯 자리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사사오 칠팔삼. 사사오 칠팔삼.
인증 코드를 입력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그 다음에 사공팔일이었어.
반갑습니다.
사공팔일.
랭코프 의장님, 대통령과 연결해드리는 동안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아, 이거 전화 개오래 걸리네. 야, 그래도 좀 여유 있다. 아까 정보 다 알아내가지고.
아, 진짜 컬러링. 야, 좀 빨리빨리 하자 이거. 시간이 없다리.
죄송합니다만 대통령이 지금 자리에 안 계십니다.
아, 그래 그래 알았어.
통화를 예약하시려면 일 번, 기다림이 불가능한 비상사.
참자. 불가능한 비상사태 삐뽀삐뽀.
알겠습니다. 상황이 해결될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
우선 상황의 성격을 알려주십시오.
상황?
경제적인 비상사태라면 일 번, 핵전쟁 관련 비상사태라.
아니 아니야. 핵전쟁 이 번. 나 한국인이야. 성격 급해.
귀하께서 핵전쟁과 관련된 비상사태를 겪고 계시군요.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우선 문제 상황의 범위를 알려주십시오.
아니, 뭐였지?
귀하의 비상사태가 미국을 위험에 빠뜨리면 일 번.
일 번. 야, 사공팔일이었어. 사공팔일.
미국 영토를 위협하는 핵 관련 비상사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
만약 실수로 미국을 향해 미사일을 발사하였고 요격하는 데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일 번. 그렇
일 번. 야, 사공팔일.
이 메뉴로 특별 요격 군사 임무를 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아, 제발.
임무 수행을 위해서는 탄도미사일의 종류와 일치하는 군사특별 권한 코드가 필요합니다.
야, 여기까지 오는데 삼 분 걸렸어.
코드를 입력할 준비가 되셨으면 일 번.
일 번 알았어. 사공팔일.
요격 임무를 수행하려면 군사특별 권한 코드 네 자리를 입력하신 후 우물정자를 눌러주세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거야 이거 이거 사공팔일. 사공팔일.
귀하께서 입력하신 코드는 X형 요격 방식이 요구되는 고속 이동 미사일을 위한 코드입니다.
그래.
계속하시겠습니까?
그래.
맞다면 일 번.
계속 당연히 그냥 하지 좀.
정말로 수행하시겠습니까? 한번 수행된 임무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laughs> 시끄러 임마.
확실하다면 일 번.
시끄러 임마. 좀 빨리빨리 해.
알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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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즉시 군사 요격 작전을 보내겠습니다.
멈췄어. 멈췄어. 야, 멈췄어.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세상을 지켰다. 내가 막았어. 응, 다시 나네.